안녕하십니까, 임문학 임성민입니다. 오늘 두 번째 키워드로 낭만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 전에 댓글로 질문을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소중한 댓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문학을 잘할 수 있었던 계기는 문학을 접할 때마다 제 정서가 많이 안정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문학과 함께 할 때면 마음의 안정을 가졌고, 속세라고 해야 될까요? 속세에 얽혀있던 저의 불안정한 모습들이 다 해소가 돼가지고 문학을 잘한다기보다는 되게 의지하고 또 좋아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말을 잘할 수 있게 된 계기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어릴 적부터 소외계층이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가난한 기초생활 수급자까지 그런 경험을 했던 시절이 있었고요. 그래서 불만까지는 아닌데 학교를 갔을 때 수업 시간에 발표 시간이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땐 이해가 안 됐던 점이, 자리에 앉아있을 때는 옆에 짝꿍이랑 떠들면서 선생님한테 지적을 받고 그렇게 하면서 막상 발표 시간이 돼서 대표로 앞에 나갔을 때는 얼굴이 빨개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그때 제 학우들이 왜 저렇게 하지? 자리에 앉아있을 때 조용히 해야 되고 발표 시간이 됐을 때 본인을 바라보고 있는 학우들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라도 발표를 미리 준비를 해서 한마디라도 잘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구심 때문에 저는 앞에 나가서 발표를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계속 발표라는 역할을 담당하다 보니 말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그렇게 계속 말을 많이 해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키워드 낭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정말 제 랩 가사에도 있는데 만남보다 낭만을 선택했다 라는 제 가사가 있거든요.
나만적이 됐어. 나만의 길을 걷는 나그네. 나만 너는 만나 결국 낭만을 택하고 마냥 즐기면서 걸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만남이라는 것은 여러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사회생활을 뜻하는데, 저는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만 일단 내 자신과 얘기를 많이 해보는 거를 저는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랩도 하고 말을 많이 하게 됐는데, 제 자신과 함께하는 여행을 저는 낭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 자신과 여행을 가는 거를 최우선으로 인생 목표로 두고 있고 지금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 삶에 되게 만족하고 있고, 물론 의식주 해결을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 돈을 모아야 될 때도 있겠지만 아무리 세상이 급변해도 저한테는 이 순위가 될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제 자신과의 여행을 하는 게 낭만이고 첫 번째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낭만은 정말 현대사회에서 많이 사라지고 있는데 제가 다시 이 낭만을 살리는데 조금의 기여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열심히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은 낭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 다음 키워드에서 또 문학적인 단어 가지고 와서 소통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